화향화소 법산스님. 꽃은 소리가 없이도 오묘한 향기를 들려주며 마음에 행복한 미소를 짓게 하고, 꽃은 눈이 없이도 그윽한 미소를 전해주어 얼굴에 아름다운 향기를 피워주네. 몸은 늙어도 마음의 꽃은 시들지 않고 세월은 흘러도 마음의 꽃은 지워지지 않으리. 평상심의 향기로운 꽃, 보이지 않아도 늘 보이고 들리지 않아도 항상 깨어있어 담은 입술에 백련화 피고 감은 눈가에 홍련화 피네.